아 힘들어. 아이고, 어씨, 팔 너무 아파.
형, 손으로 마사지 하지 말고.
왜? 왜? 아, 얼마나 시원한데.
잠깐만. 족욕기라고. 형, 이거 딱, 샥.
오! 커졌어.
기다려보세요.
야, 뭐냐, 이거?
이렇게 딱 키면.
우와!
어때? 어디, 좋지, 좋지. 좋지.
우와!
형, 이거 형.
<laughs> 나 소름 끼친 거 봐. 야, 근데 이 족욕기, 이 스파나 그런 데 있는 거 아니야?
그죠, 그죠, 형. 이거 하나면은 모든 피로가 하루의 끝. 케어존 버블 족욕기.
오, 야, 근데 진짜로 넣는 순간 끝났어.
그죠? 님들한테 공구를 해보려고 하는데 정가가 49,900원. 내가 후려쳐서 한번 쳐봤어요.
이야, 네가 왜 후려쳐?
형만 맨날 치잖아. 39,000원. 900원.
39,900원. 10,000원 후려쳤네. 이야, 경호야, 조금만 더 후려쳐보자.
아, 이건요.
제발.
PTC 가열 히터 온도 센서로 항상 45도가 유지된다 이거예요.
오, 거품.
지금 뽀글뽀글뽀글 하죠. 이게 버블 분출구로 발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셀프 지압까지 되는 거예요.
야, 이거 거품 계속 올라와.
예전 족욕기 특징이 다리만 차지하고 막 애무단지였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얘는 1.6kg 초경량.
1.6kg. 나
딱 접어가지고 그냥 어디 사이에 딱 넣어놓으면 돼.
로봇 청소기 옆에 놓으면은 헷갈릴 것 같아.
그죠, 그죠, 그죠.
<laughs> 아니, 근데 너무 따뜻한 물이 잘 나와. 그리고 지압이 무지하게 잘 돼. 이게 지지지지지 이렇게 울리면서 지압이 확 돼.
장난 아니죠?
그러니까 후려치자.
응. 응?
<laughs> 또! 또! 3,000원만 후려치자. 16,900원.
형, 원터치 작동.
원터치 작동.
여기 딱 보온 덮개, 보온 덮개도 있잖아요.
그렇지.
보온 덮개.
덮개 있고.
이게 형 이렇게 보여도 과열 방지 센서까지 장착돼 있어요.
과열 방지 센서.
어.
더 뜨거우면 안 되니까.
그죠?
오!
어때요? 이 가격에 이 퀄리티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.
오, 너무 좋다.
어.
야, 그 정도로 좋으면 2,000원만 더 깎아주면 안 되냐? 또요! 좀만 후려치자.
또요!
<laughs> 이 좋은 제품은 많은 사람이 공부해야지. 따뜻해. 오, 좋아.
아, 34,900원.
34,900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?
안 돼, 절대.
안 돼?
절대 안 돼.
안 돼?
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돼. 절대 안 돼.
진짜 안 돼.
34,900원!
<laughs> 오늘도 많이 후려쳤습니다. 자, 여러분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창에 족욕기 아시죠? 화이팅! 야, 그냥 이렇게 하고 좀 자다 일어나도 너무 좋을 것 같아.
아니, 근데 조교
부모님 댁에 그 족욕기 하나 놔드려야겠어.
형님.
<laughs>